무계획으로 드라이빙을 가고 싶을 때 여러분들은 어딜 가시나요? 저는 넓은 바다로 떠납니다. 바다하면 역시 동해고 동해하면 역시 동해 삼척이죠. 동해 삼척은 산이면 산, 바다면 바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타고난 볼거리가 아주 많은 지역인데요. 제가 다녀왔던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동해 삼척 여행지 여섯 곳을 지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겐 시간이 없으니 지금 바로 출발합시다. 먼저 묵호항입니다. 개인적으로 동해 삼척 통틀어서 가장 아기자기하고 볼거리가 많았던 곳입니다. 상당히 관광지화되긴 했지만 요즘에 보기 힘든 어촌마을 같은 정겨운 풍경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언덕 위로 올라가면 예쁜 카페들도 구경할 수 있고요. 특히 묵호등대 바로 밑에 있는 이 카페의 전망이 아주 기가 막힌데요. 한시라도 가만히 있으면 죽을 병에 걸리는 줄 아는 와이프 덕분에 삽시간에 마시고 후다닥 나왔습니다. 지나가는 골목골목에서 자아내는 소소한 분위기와 곳곳에 칠해져 있는 벽화들 또한 볼거리를 제공하고요. 무엇인가에 홀린 듯 의식의 흐름대로 길을 걷고 있는 이분 뒤에 있는 풍경은 마치 부산에 있는 감천 문화마을을 보는 듯합니다. 스카이워크에 오르면 시원한 바다를 좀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긴 등대 쪽입니다.
여기 등대야?
어, 여기 등대 바로 여기 있잖아.
어딨어?
여기 뒤 뒤에.
아, 그렇네.
어. 어찌 보면 묵호항의 랜드마크이기도 한 묵호등대는 사실 있는 줄도 모를 정도로 사이즈가 작아서 큰 의미는 없고요. 동해 바닷가를 마주하며 시원하게 뚫려있는 이 절벽길은 제가 묵호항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했던 길입니다. 아기자기한 마을과 시원한 바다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 잘 오셨습니다. 묵호항입니다. 그 다음 추천하는 곳은 추암해변과 촛대바위입니다. 앞에 보이는 해수욕장이 추암해수욕장이라는 곳이고 이 해수욕장이 바로 동해시와 삼척시 간의 경계선이라고 하는데요. 그 또한 굉장히 재미있네요. 저 멀리 보이는 언덕이 삼척에 있는 그 유명한 솔비치입니다. 리조트죠. 아무튼 추암해변을 걷고 있습니다. 언덕을 지나서 조금만 걷다 보면은 촛대바위가 나옵니다. 힘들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네, 저게 바로 추암해변의 랜드마크인 촛대바위라고 하네요. 제 눈에는 촛대할 때 그 촛보다는 약간 비슷한 발음의 다른 곳과 좀 더 가까워 보이는데요. 애국가 시작할 때 일출 장면과 함께 등장하는 길다란 바위가 바로 이 바위라고 합니다. 네, 기억이 날 리가 없고요. 그냥 해돋이 장소로 약간 유명하구나 정도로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규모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오히려 수많은 기암괴석들과 한 폭의 동양화 같은 절경이 더 멋진 볼거리입니다. 네, 힙합을 즐기고 있죠. 이분 좌측에 보이는 기암괴석들이 능파대라고 불리우는 추암해변의 또 다른 랜드마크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바다 위에서 출렁거리는 다리입니다. 출렁다리 위에서 본 추암해변의 경관이 아주 장관입니다. 날씨가 흐리지만 흐린 만큼 웅장한 파도 소리와 함께 더 위압감이 있어 보입니다.
수달, 수달.
어디?
맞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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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저 있었어.
어디? 동해 삼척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명소는 역시 장호항이죠. 스노클링으로 유명한 장호항이지만 꼭 스노클링이 아니더라도 멋지고 웅장한 해변과 위풍당당하게 서 있는 저 기암괴석들과의 조화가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합니다. 물이 맑기로 유명한 곳이지만 마찬가지로 오늘은 거친 파도 때문인지 맑은 물의 휴양지 느낌보단 남성적이고 위압감 있는 모습이 또 다른 운치를 자아냅니다. 사실 저는 이번 여행을 스노클링 때문에 왔던 거거든요. 근데 날씨가 안 좋아서 구경만 하고 왔으니까는 뭐 이쁘게라도 봐야겠죠. 장호항은 한국의 나폴리라고 불리우는 그 절경이 뛰어나기로 아주 유명합니다. 한국의 나폴리라 하면은 장호항뿐만 아니라 거제 통영 또한 매우 유명하죠. 저는 두 곳 다 가봤지만 장호항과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거제 통영이 더 멋졌다는 것이고, 공통점이 있다면은 둘 다 나폴리랑 하나도 안 똑같다는 점입니다. 이 구름다리를 건너면은 기암괴석이 가장자리에 있는 정자에 오를 수 있습니다. 바다를 보고 멍 때리고 있으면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물론 가만히 있으면 명이 단축되는 와이프 덕분에 그 시간은 그렇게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장호항은 스노클링뿐만 아니라 카약, 그리고 제가 갔을 때는 휴무였지만은 삼척 케이블카도 꽤 유명하니 한번 타보시고요. 비용은 성인 기준으로 일 인당 만 원입니다. 타본 적이 없어서 재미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이버 블로그에 써져 있는 글들만 보면은 죽기 전에는 꼭 한번 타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재미없어 보여서 안 가려고요. 장호항을 보고 오셨다면은 해변에서 타는 자전거는 어떠실까요? 아, 싫다고요? 그럼 삼척의 또 다른 자랑거리 대금굴과 환선굴입니다. 삼척은 바다만 있는 게 아니라 험준한 산악지형으로도 매우 유명하죠. 그만큼 삼척에는 멋진 동굴들이 있습니다. 대금굴과 환선굴입니다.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날, 저는 동굴 투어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차도 많다잉.
비가 내리는 풍경이 마치 응 괜히 온 것 같다고 눈물을, 어차피 스노클링도 못했는데 아직도 집에 안 가고 여기서, 네, 아직도 집에 안 가고 매표소에 도착하니 대금굴 환선굴 매표소가 나란히 있죠. 어차피 스노클링도 못했는데 남는 게 시간이라서 저희는 둘 다 갑니다.
이게 지금 이만 응?
대금굴은 도착하기 전에 미리 예약을 해야 되고요. 동굴도 동굴인데 올라가는 길 경치가 아주 기가 막히죠. 삼척의 험준한 대자연과 두 동굴이 뿜어내는 태고의 신비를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우선 모노레일을 타고 대금굴을 먼저 갑니다. 참고로 대금굴은 영상 촬영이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어서 자료 화면으로 대체합니다. 대금굴은 이천삼 년도에 처음 발견돼서 사 년 뒤인 이천칠 년도에 처음 개방된 동굴입니다. 비교적 최근이죠. 가장 큰 특징이라면 동굴 안에서 강이 흐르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것이 핵심 포인트이자 이곳을 오는 이유입니다. 그렇게 대금굴과 환선굴은 약 오억 년에 걸쳐서 생성된 동굴입니다. 대금굴 투어는 가이드와 동반합니다. 소요 시간은 매표 시점으로부터 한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 생각보다 길죠?
분위기 되게 좋다.
그렇게 우리는 환선굴로 이동을 하고요. 환선굴은 국내에서 가장 큰 동굴이자 석회암 동굴로서는 아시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규모도 규모답게 도착하자마자 어마어마한 입구가 보입니다. 네, 끝이 안 보이죠? 방금 들어왔으니까요. 대금굴과 마찬가지로 동굴 내부에 엄청난 물줄기가 흐르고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 대금굴과는 달리 예약을 하지 않고도 상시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먼 옛날에 환선이라는 스님이 동굴 안에서 수행을 하러 들어갔다가 나오질 않아서 그 스님은 동굴 안에서 신선이 되어 하늘로 승천했다라는 설이 유래되어 붙여진 이름이 바로 환선굴입니다. 안 믿죠? 다른 한편으로는 동굴 규모가 워낙 넓어서 한번 깊숙이 들어간 이상 빠져나오기가 거의 불가능했었다는 측은한 이야기로 저한테는 해석이 됩니다.
우와, 이거 봐. 이거 뭔가 되게.
저 또한 체력적으로 힘이 들어서 이쯤 되면은 빨리 나오고 싶었어요. 멋있고 웅장한 건 잘 알겠는데 태고의 신비고 자시고 간에 두 시간 이상을 이러고 있으니 왔던 길을 또 왔나 싶을 정도로 이 모습이 저 모습 같습니다. 동굴 탐험의 종지부를 알리는 생명의 빛이 밝아오는 순간 저한테도 안도의 한숨이 나옵니다. 대금굴까지 모두 다 총 합해서 세 시간 정도 걸었습니다. 동굴의 웅장한 모습을 카메라에 그대로 담지 못했던 게 아쉬울 뿐입니다. 힘든 건 잠깐입니다. 꼭 한번 들리셔서 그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직접 두 눈으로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 코스입니다. 관광지는 아니고 제가 추천하는 카페인데요. 뒷광고 아닙니다. 오션뷰가 보이는 카페들은 많지만 이렇게 절벽 위에서 보이는 칠흑 같지만 웅장하고 멋진 저 바닷가는 한편의 그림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응?
오늘 같은 날 스노클링을 했으면은 저는 별나라에서 리뷰를 했을 것 같습니다. 관광 코스라고 하기에는 한낮 카페에 불과하지만은 창업주의 위치 선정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동굴 탐험도 하고 왔으니 편하게 앉아서 바다를 보며 힐링하시면 됩니다.
진짜 전망 너무 좋다.
어차피 카페라서 서 있어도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코스입니다. 자전거는 타기 싫지만 제가 준비한 게 여기까지인 이상 마지못해 추천해드리는 마지막 코스, 삼척 레일바이크입니다. 네, 동해바닷가를 따라서 말 그대로 자전거를 타는 액티비티인데요. 코스는 용화해수욕장에서 원평해수욕까지 이렇게 탔고요. 대략 오 킬로미터 정도에 걸쳐서 위치해 있습니다. 멋진 해변뿐만 아니라 멋지게 꾸며진 용화터널까지 있어 다채로운 맛이 있습니다. 참고로 운행은 하루에 오 회만 하는데요. 탑승권은 이 인 기준으로 이만 원, 사 인 기준으로 삼만 원입니다.
다 가볼게요.
어, 가는 거야?
네, 정말 재미있게 즐겼습니다. 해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몸도 마음도 상쾌해지는 기분입니다. 한 삼사십 분 페달을 밟았나? 이 먼 길을 다시 되돌아갈 생각을 하면은 얼굴에 미소를 띨래야 띨 수가 없는데요. 네, 정말 다행히도 종점까지 도착하면은 셔틀버스 타고 원래 있던 자리로 되돌아갑니다. 그렇게 해서 중간에 쉬는 시간 포함하면은 한 시간 정도 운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페달을 밟아야 하기 때문에 한여름에 타시는 거는 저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요. 운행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구십 분 간격으로 총 다섯 차례 운행하고요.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수요일은 휴무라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동해 삼척 가볼 만한 곳 베스트 식스였습니다. 베스트 식스라기보다도 제가 갔던 동해 삼척 관광지 여섯 곳을 순위별로 나열한 리뷰라고 보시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